안녕하세요. 황스승티비 황스승입니다. 지금 여기는 베트남 다낭의 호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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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ight market, night market을 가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 베트남은 처음입니다. 예, 베트남 처음인데, 와, 또 베트남 여기 등 보세요, 등. 연등 겁나 떼어놨네요. 와, 베트남도 사람 겁나 많네요. 등을 겁나 띄어갖고, 야경, 야경, 이거를, 야, 어, 뭐, 여기가 호이안입니다, 호이안. 야, 저녁에 되니까, 어이, 별천지네, 별천지. 사람들이 정말, 야, 강가에도 째매째매한 음식점이지 않습니까? 째매째매한 음식점. 와, 근데 이 강에 연등을 이렇게 떼어나오니까 엄청 이쁘네요. 가고 저기 배 타고 가는 거. 가고 여기 그 베트남 사람들도 여기서 관광 많이 하네요. 하기는. 아, 여 연인들끼리, 연인들끼리 많이 오겠네요. 연인들끼리. 여기 밑에는 식물, 물에서 사는 식물이지 않습니까? 야, 근데 여기에 연등이 겁나게 뜬 일이 오네요. 연등이. 야, 이거 환경 문제, 환경 문제가 좀 심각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에 뭉쳐서 이거 불 타고 있네, 불 타고. 근데 저렇게 이게 다 이런 연등들이 지금 어이, 깔아앉아 갖고, 깔아앉아 갖고, 어? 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환경오염에는 좀 심각한 문제가 좀 있겠네요. 지금 베트남이, 베트남이 원래 전 세계에서 오토바이, 오토바이 일 위입니다, 일 위. 지금 쭉쭉 가고 있습니다. 아따. 지금 우리는 호이안 야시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따, 이, 이 개보소.
와, 저 연등 저거는 나는 이쁜 거는 이쁜데, 야, 이거 배보수. 이쁜 거는 이쁜데, 저 환경오염 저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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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메, 메콩 아닙니까? 무슨, 무슨 강이지? 이거 강, 강물 엉망이 싶은데요. 오염대가. 이 사람은 이 원래 있지 않습니까? 인간의 욕심으로, 인간의 욕심으로 자연은 파괴됩니다. 인간들이 환경 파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수많은 자연재해도 그렇고 코로나도 그렇고 다 인재입니다. 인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재앙. 지금 야시장을 거의 다 왔습니다. 아따, 깃발 들고 가는 거 보소. 이 사람들도 어디에서 그 놀러 왔네요. 같은 베트남인이라도 이쪽에 관광 왔네요. 깃발도 깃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연결해서 어, 긴 영상으로 찍어갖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이 안 돼서 그래요. 인터넷이 안 돼서 그래요. 안 가면 라이브 방송을 해드리는데 그 인터넷이 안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 나이트, 여기, 여기서부터 야시장이네요. 먹을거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아가씨 겁나 뭐 두드리고 있는데. 그래 그래 그래.
예쁜 아가씨들이 막 해네? 장사를?
아따, 과일. 과일의 천국. 와, 과일 많네요. 과일. 과일. 와. 아, 야시장이 뭐 어디 가도 야시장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영가 조금 더 그 정돈이 돼 있네. 정돈. 필리핀 야시장 가면 뭐 했더니, 야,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오네요. 여러 나라 사람들.
야시장 어디 쪽이에요? 아, 직진으로.
네.
고맙습니다. 제일 많은데.
제일 많은데. 와, 여기 한국 사람들 오기는 많이 오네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겁나게 오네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